자, 대칭이동 마지막입니다. 이번에는 점 x, y를 점 a, b에 대하여 대칭이동 해볼게요. 그러면 점 x, y 여기 있고요. 여기 a, b 있으면 이 점을 이 a, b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은 반대편 여기 존재하겠죠. 그러면 그 점의 이름을 x1, y1이라고 이렇게 부르면 세 점은 일정한 관계가 성립하는데 어떤 관계? 그렇죠. 원래의 점과 대칭 이동된 점의 중점은 a, b니까 어떤 식을 쓸 수 있다? 2분의 x좌표의 합 x 플러스 x1은 a가 돼야 될 것이고 2분의 y좌표의 합 y 플러스 y1은 b가 돼야 될 것입니다. 따라서 왼쪽 식을 정리하면 x 플러스 x1은 2a로서 대칭 이동된 점 x1이라는 것은 항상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다? 2a-x라고 쓸 수 있다. y좌표도 정리해보면요. Y 플러스 y1은 2b이며, 그죠? 대칭 이동된 y1이라는 좌표는 항상 어떻게 쓸 수 있다? 2b-y라고 쓸 수 있다. 그래서 점의 평행이동과 도형의 평행이동은 다르잖아요. 근데 대칭이동은 점과 도형이 같으니까 앞에서 대칭이동 1, 대칭이동 2 설명했다시피 이제 대칭이동은 점과 도형이 동일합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점 x, y를 a, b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x좌표 대신 뭘 쓴다? 2a-x, 2b-y 쓰시고요. 도형 f x, y는 0을 여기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도형은 어떻게 쓰면 된다? f x 대신 2a-x 쓰시고요. Y 대신 2b-y 쓰셔서 대칭 이동된 도형 바로 해결하시면 됩니다. 연습 문제 쉬운 거 2x 죄송합니다. 지울게요. 2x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0. 이 도형을, 이 직선을 예를 들어 1, 마이너스 3에 대칭 이동해보자.
이런 문제가 나왔으면 이제부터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된다? X 대신 점대칭, 도형을 점대칭. 그럼 x 대신 2배의 x좌표, 그죠? 마이너스 x, 즉 2-x 대입하는 거고요. Y 대신 뭘 대입한다? 2배의 y좌표, 그죠? 곱하기입니다. 마이너스 y, 즉 마이너스 6 마이너스 y 대입하면 된다. 여기 마이너스 좀 잘래요. 그럼 바로 이제 계산해 주면은 x 대신 2-x 넣기로 했으니까 대칭 이동된 도형 2배의 x 대신 2-x 집어넣고 y 대신 마이너스 6 마이너스 y 집어넣으면 이 식이 대칭 이동된, 즉 1, 마이너스 3에 대해서 대칭 이동된 도형이고요. 정리해주면 4-2x 플러스 6 플러스 y 플러스 1은 0이며, 그죠? 마이너스 2x 플러스 y 상수 플러스 11은 0이므로 따라서 예쁘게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1은 0이 이 직선을 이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도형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